예, 안녕하세요. 뭐, 푸틴이 우리 보고 이제 협박도 하고, 우크라에 무기 제공하면은 가만두지 않겠다는 식으로. 정말 지금 러시아가 맛이 많이 가 있습니다. 이게 전쟁이 어떻게 끝날지, 그것은 사실 명확히 보여요, 어느 정도. 왜 그러냐면은, 어제 말씀드렸지만, 이번 겨울에 러시아군이 괴멸할 겁니다. 어, 지금 독이 바짝 올라 있는 거죠, 러시아가. 정신이 이제 혼비백산에 있는 거고. 어, 이게 이제 러시아가 어떻게 하다 이 지경이 됐으며, 그리고 이게 러시아 내부의 내부구 테타가 가능한지, 이런 거. 그 다음에 이렇게 이제 독이 바짝 올라가지고 이제 죽을 자리에 들어서 있으니까 미국은 이걸 어떻게 억제하고 있는지, 이게 이제 발작을 못하도록 억제를 해야 곱게 죽을 거 아니에요? 오늘 그 같은 이야기를 좀 심층적으로, 입체적으로 살펴보기로 하겠습니다. 예, 먼저 이제 제가 잘 보는 채널인데요. 이거 이제 노하우입니다. 그 스탠포드 대학의후보 연구소가 있는데, 여기가, 어, 입장이 상당히 좋습니다. 후보 연구소가. 그래서 후보 연구소에서 그 트럼프 행정부 때, 백악관 안보 보좌관을 했던 맥마스터 그러니까 트럼프가 저런 사람들을 잘 사용하고 잘그 팀을 꾸리지를 못한 거예요. 그래가지고 저 사람들 쫓아내고 뭐 이상한 그존 벌튼 들여놓고 그랬죠. 이맥마스터가 이제 그전 러시아 에너지부 차관이었고요. 이름은 블라디미르 밀러프인데 지금 서방에 나와 있는 사람이고 이 사람은 그 러시아의 그 개혁파예요. 그래서 일찍 망명을 한 사람입니다. 망명을 한 사람인데 이 맥메스터랑 이제 이야기를 깊게 나누는 그런 프로, 그런 이야기가 얼마 전에 올라왔어요. 거기서 오늘 한두 꼭지를 그 이렇게 그 주제별로 좀 뽑아 봤습니다. 먼저 이제 이 푸틴이 완전히 궁지에 몰려 있고, 이, 푸틴이 자기가 사용할 수 있는 카드, 어, 그러니까 동원령이라든지, 어, 제가 그때 합동핵이라 그랬죠 합병 똑같은 얘기예요 동원령, 그 다음에 합병, 그 다음에 핵 위협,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그 무차별한 민간 지역에 대한 파괴 이런 카드를 그냥 마구 그냥 막막 막 던지고 있다 이 카드를 막 사용하고 있다 이게. 그, 그 공지에 몰린 증거다. 이런 이야기입니다. 한번 들어보시죠. We've been, uh, I think what is important to understand right now that before the invasion Putin did not really have that many combat ready and fully trained troops. Maybe we're talking dozens of thousands within one hundred. Many of these troops have been decimated, decimated. So we can say that the before the invasion in February is largely gone. 하르 so I 아, 우와 헤르손 지역에서 굉장히 s a 이 충격받았다. Kharkiv, uh, region, 그래서 이제 모든 카드를 꺼내서 마구마구 사용하고 있는 거다. 모든 옵션을 한 번에 소진하는 그런 l 이다 l y in the Kharkiv region, but a l 또 합병 사기극을 연출했는데 원래는 합병이거 천천히 좀 제대로 좀 상황 정리하고 하려고 했다는 거다. 그렇지만 러시아 영토가 아니면 방어 명분이 없다는 생각에서 서두른 거다. 아주 명확하게 정리합니다. 또 핵무기 위협, 위협을 했고 여러 가지 방무기로 어, 민간 지역에 무차별적 그니까 테러 공격을 퍼붓고 있다. 이거는 협박이다. 민간인이 앞으로 엄청 죽을 거다. 나 우크라 또 진격하면 이거는 우크라 군의 신속한 반격에 충격을 받아서 하는지 그런 행태다. 그러면서 이제 결론은 이런 이런 협박에 절대로 물러나면 안 된다. 계속 몰아붙여야 된다. 그런 이야기입니다. 어~ 한한 한 시간 가까운 인터뷰인데요 쭉 듣다 보면 어~ 역시 그 러시아의 그 상류층 상류 계급 출신이에요 그래가지고 러시아 사정을 정확하게 이야기를 합니다 후보 연구소에서 할 만한 그런 아주 고급 프로그램입니다 이런 와중에 지금 러시아는 이게 혼이 나가서 이게 무슨 뭐 러시아의 백모 같은 듣보잡 백모는 저는 보누가 뭐 보고 저보고 듣보잡이다. 그러면 그래 나 듣보잡이야. 근데 너도 듣보잡이지. 나는 유명인사에 대한 관심이 없어서 너도 나한테 듣보잡이야. 뭐 국회의원이냐 장관이냐 내가 니름 네 언제 들어봤냐. 서로 듣보잡. 저는 그렇게 얘기하는데 러시아의 기관이에요. 국가안보위원회. 어 이게 이제 말하자면은 시큐리티 카운슬리란 말이에요. 거기가 결정을 해서 부위 거기서 나온 얘기를 부의장 알렉세이 파블로프가 얘기를 하는데 이게 결국 뭐냐면은 이그 디세 디세터나이제이션 저기 보면 디세터나이제이션이란 말이 있죠 그러니까 악령퇴치 <laughs> 그러니까 우크라 전쟁이 악령퇴치라는 거예요 지금 퇴마식이야 퇴마식 아 그래가지고 이 러시아에 말하자면은 이제 그 그, 이제 그, 구경방송에 자주 출연을 하는, 그리고 이것도 아마 구경방송시설에서 하고 있는 개인 그냥 그 유튜브, 유튜브 방이 아니고 구경방송시설에서 유튜브 같은 스타일로, 1인 유튜브 스타일로 지금 하고 있는 그런 프로인데, 거기서 그 최상위 평론가거든요. 우리로 치면 말하자면 손석희급이야. 손석희 교수도 나오는지 모르겠다. 그런 최상위 평론가가 이게 이 사람이 블라드미르 솔로비에프라는 사람인데, 이 사람이 우크라는 악령 숭배자들이다 지금. 그리고 이 전쟁은 지하드이며 성전이다. 지하드란 말을 써요. 그러니까, 이제, 이, 이 그, 러시아 안에 그, 무슬림 인구가 6% 됩니다. 그6% 무슬림 인구에 대해서 지금 강력하게 호소하는 거예요. 94%슬라브있는 쓸모 없고,

나람자나흐마트 <목소리> 이건 성스러운 전쟁이다. 성전이다. 이 홀리워다 이 그렇게 얘기를 했어요. 어. 톰 프로. 사타니즘. 네, вот он сатанизм. 돈이 그러니까 이제 얼마 전까지만 해도 우크라이나에 대해서 <목소리> 디나치피케이션 <목소리> 나치를 뿌리뽑기 위해서 이 전쟁을 한다. 혹은 de militarization 여기가 우리의 지정학적 영향권, 우리 안방인데 이게 나토 군사기지로 바뀌는 것을 막기 위해서 전쟁한다 이러는데 이제는 퇴마식 악령퇴치를 위해서 전쟁한다. 이제 완전히 이제 머리가 어디 이상한 대로 간 거예요. 그런데다가 이제 어저께는 이제 드디어는 한국을 협박을 했죠. 근데 이 자리 자체가 웃기는 자리입니다. 이 자리가 무슨 뭐 러시아의 뭐 지도층 인사들 모아놓은 무슨 뭐 그런 자리다. 그게 아니고요. 이게 뭐냐면은 이런 자리가 없으니까 그냥 급조한 자리예요. 그럼 오디언스는 누구냐? 누구 들으라고 한 소리냐? 서방을 들으라고 한 소리예요. 이, 이 자리에서. 그래서 서방 쪽에 대한 이야기가 많습니다. 이 푸틴이 한 얘기 중에, 우리, 그러면서 이제 은근히, 아, 어, 평화협상에도 뭐 뜻이 있다, 이런 것도 쓱 하고, 그 다음에 핵을 사용하지 않겠다. 핵은 방어적인 거다. 우리가 핵을 사용한다라고 자꾸 서방에서 이야기를 자아내서 우리를 지금 압박하고 있다. 그러니까 이게 이제 완전히 뭐라 그럴까? 느물거리는, 비겁하고 교활한 깡패요. 하는 짓이, 지금 핵 사용 안 하겠다고 하는 이유가 뭐냐면, 미국이 지금 세게 나가고 있다고요, 러시아를. 딱 너희, 너희, 한 수만 너희 삐끗하면 골로 가는 수 있어, 임마. 이 시그널이 지금 미국이 계속 들어가고 있거든. 그러니까, 아니, 뭐, 우리가 핵 쓴다 그랬나? 아니, 핵 쓴다는 얘기 안 했어. 어, 그리고 말이지, 우리는 저기 협상할 듯도 있다고. 아, 그런데 한국 말이야. 너희들은 거기 우크라이나 저기 물건 팔면은, 저 군사무기 팔면은, 우리 관계는 파탄 날 거야. 전부 다의 서방, 뭐 한국 이런 거 들으라고 지금 한소한입니다 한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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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한한 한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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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한 20초 보겠한니다 한국 네. 이제 이러니까 우리 윤석열 대통령은 뭐라 그랬냐? 어. 아니 우리는 우크라에 대해서 저기 뭐야 비살상 물품만 제공했지 무기 판적 없는데 계속 그렇게 나가야 됩니다. 딱 잡아떼야 돼요. 아 그리고 체코에 팔고 폴란드에 팔고 슬로바키에 아 팔고 뭐라티비아에 팔고 리투아니아에 팔고 아니 팔았는데 그 사람들이 우크라로 준거 그거 우리가 뭐라 그러겠냐? 우린 그렇게 그냥 뻔뻔하게 나가야 됩니다. 뻔뻔하게 이런 깡패한테 뭐하러? 뭐다 인정하고가 그냥 아그 그렇게 가서 참 유감이네요. 근데 어떻게 할 수가 없지요. 우리야 뭐무기장사하는 사람이고 에저 달러로 스위프트로 송금하세요. 그럼 러시아도 보내드릴게. 러시아 스위프트 송금 금지돼 있거든. <laughs> 그렇게 해나가야 돼요. 방법이 없어요. 이런 이런 깡패, 이걸 이런 정신병 상태 이런 깡패를 그럼 어떻게 하라고? <laughs> 그렇다 그래서 예발에 겁나 가지고 우리가 무기 안 팔어? 팔려면 라다 팔아야죠. 러시아 러시아 지업하겠다는데서 무기 좀 사자. 미국에서 사자. 캐나다에서 155mm 자주포 저거 사자. 모르겠어요. 자주포 거기 껍데기에다 풍산자 쓰인 거 싫다. 케이머 쪽을 뭐 쓰인 거 싫다. 그럼 저 부르세요. 그럼 제가 그냥 양철 수세미로 싹 닦고 거기다가 캐나다 캐나다 C A N A D A라고 계속 찍을 테니까 도장. 뭐 그러면 이제 남의 그 국호 내지 남의 그 브랜드를 도용한 건데 그건 제가 법, 법률적으로 형사책임을 지겠습니다. 혹시 그 방사청이나 풍산에서 필요하시면은 이 늙은 백모를 불러주시기 바랍니다. 브랜드를 바꾸는 그런 지저분한 일은 백모가 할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핵전쟁이날 거냐? 저 저렇게 협박하는 놈이에 근데 아까 그 블라디미르 밀러프가 핵전쟁 안 납니다. 이 얘기를 합니다 어, 그러면서. 그 사정을 쭉 얘기를 하는데 이 중에 재밌는 게 뭐냐면 타지키스탄 그 우즈베키스탄의 그 사마르칸트에서가 모였었죠. 모였었던 자리인가 거기서 이제 타지키스탄 대통령이 그 저기 플라, 저기 푸틴 보고 블라드미러 블라드미르 당신은 말이야 우리를 존중하는 법을 좀 배워야 돼 그러니까 푸틴이 <laughs> 공손하게 앉아서 고개를 끄덕끄덕했다는 그런 재밌는 얘기가 중간에 나와요 한번 직접 보시죠. 한마디로 지난 3, 4개월 동안 푸틴이 떠돌이 떴다방처럼 그러니까 이걸 카페 백어라 그러는데 네, 천재 사방을 다니면서 어, 동맹을 구하려고 아주 노력해왔다 그 소리예요 그다음에 타국 정상회담에 항상 늦게 나타났었는데 요새는 일찍 가서 공손하게 기다린다 이거죠 모디 만날 때도 그랬고 하다못해 키르키스탄 정상 만날 때도 그랬다는 거예요 게다가 이타지스탄 대통령이 푸틴한테 야 당신은 말이야 우리 좀 존중하는 법좀 배워야 해 그렇게 공개 발언을 했는데 그러니까 공손하게 앉아서 고개를 끄덕였다는 거예요 참참 참 그렇습니다 공지에 완전히 몰렸다는 겁니다 네 어, 동맹을 구하려고 사방천지를 뛰어다녔는데 못 구했다는 겁니다. 중국조차 러시아를 전적으로 지원하는 것은 거절한다. 그랬다 중국이 그 세컨더리 보이콧에 당하니까 특히 핵무기 위협을 한 후에는 푸틴의 사정이 더 악화됐다. 중국 인도 브라질 남아공 브릭스죠? 거기에 거대 국가들이 푸틴을 공개적으로 디스했다. 핵무기 사용을 언급한 이후에는 푸틴이 전쟁을 악화시키는데는 명백한 한계가 있다. 동맹을 못 만들어냈기 때문에 아주 스마트한 사람이에요. 보니까 굉장히 스마트하게 지금 상황을 냉정하게 평가를 합니다. 자, 잠깐, 세뇌탈출 자유구독료 부탁말씀 올리겠습니다. 아시다시피 세뇌탈출은 광고가 잘 붙지 않습니다. 붙더라도 좀 늦게 붙는 경향이 있습니다. 도와주시면 보다 좋은 컨텐츠로 찾아뵙는데 커다란 힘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그러면 이게 그 팔라스 쿠테타라 그러죠? 푸틴 지근의 인근 세력, 그 다음에 푸틴의 그 권력 핵심에서 쿠테타가 나서 푸신, 푸틴을 끌어내릴 수 있냐? 이, 밀러프는 그거 좀 불가능하다. 오히려 그 강력한 대중저항이 좀 터져나와야 된다. 그렇게 보더라고요. 저는 그건 이제 밀러프의 그 정치 성향 때문에 그럴 거다라고 보는데 저는 사실은 내부 부태타도 가능하다라고 보는데 밀러프는 불가능하다는 얘기를 하는데 그 일리가 있어요. 근거가 있는 얘기예요. 그 사람이 뭐 러시아 사정을 저보다 잘하니까 그 사람 말이 맞을, 맞을 겁니다. 한번 직접 들어보시죠. 이 엄청난 특혜를 주는 특수 조직들, FSB, 그러니까 비밀 경찰이죠, 연방 비밀 경찰 이런 것들을 아주 광범위하게 양성했다는 거예요. 그런데 이런 조직들이 소련 때와 달리 모든 국가 기관의 상위에 존재하면서 예, 그런 상태라는 거예요. 소련에는, 소련 때는 비밀 경찰, 정부 조직, 군부가 서로 이렇게 견제와 균형을 이뤘었는데. 이, 그, 아무 견제도 받지 않는 그런 조직을 만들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정부 조직 상위에 뒀다는 거예요. 그래서 각 부서에 가면 차관이 실세고 이 차관이 바로 FSB라는 거예요. 그래서 KGB 즉 FSB가 국가를 장악한 상태. FSB로 생각하세요. 그런데 이 사람들의 사고 방식이 슬라브 제국 만들어야 된다고 하고 서방을 증오하는 사고 방식. 또 세상이 뒤집히면 이렇게 많은 자들. 제일 먼저 제거될 자들. 그러니까 눈이 뒤집혀 갖고 교도소에서 범죄자 끌어내서 전 전쟁터로 보낸다 이거지. 이 자들은 체제를 목숨 내놓고 지키려고 한다. F.S.B.예요. 저거 K.G.B.가 아니라 이 F.S.B.가 국가 전체를 철저하게 장악한 상태이기 때문에 어떤 변화 혹은 내부 반대 세력도 존재할 수 없다. 그런 참 안타까운 그런 현실이다. 예, 아주 아주 그 냉정한 현실적인 얘기예요. 그래서 이 사람은 오히려 대중 봉기, 대중 저항이 먼저 선행하지 않냐 그렇게 보더라고요. 그래야 된다. 이 블라디미르 밀러프는 근데 그건 우리 마음대로 안 되는 거죠. 또 우리 자유주정이나 서방이나 미국이나 이런 마음대로 안 되는 거죠. 우리가 할수 있는 건 뭐냐면 러시아에서 무슨 일이 벌어질지 안 벌어질지 모르지만 러시아가 발작을 못하도록 꽉 둘러싸버리는 것만 할수 있는 거죠. 이 억제력. 이 억제력은요 본질 본지, 억제력의 본질은 뭐냐면 저 지금 너너 머리 속에서 무슨 생각하는지 내가 아는데 너그 생각대로 하면 너 죽어. 그걸 증명하는 게 억제력이에요. 이건 제 말이 아닙니다. 군사 지정학에 디터런스라는 게 뭐다랄. 그럴 때 그렇게 그렇게 정의를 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If you do what you are thinking in your head, you are going to die. You shall die. 그거예요. 너가 지금 네 머릿속에서 생각하고 있는 것을 실행한다면 너 죽는다. 그걸 증명하는 것 힘으로. 그게 억제력이에요. 우리 독침, 우리 자주국방, 우리 군사무기가 그거죠. 시진핑이나 중국공산당 인민해방군한테 너희 지금 한반도 흔들어갖고 어떻게 적화시켜보려 그러고 북한 내세워서 어떻게 남쪽 먹어보려고 그러고 그 군사도발 시키려고 그러고 뭐 서해도 왔다 갔다 하는데 너희 그선 넘어가지고 너희 도발을 한다? 그래서 우리랑 군사충돌이 있다? 오케이, 우리 파괴되지. 근데 너희 작살나는 거야. 그게 억제력이죠. 그걸 증명을 하고 있잖아, 요 우리 군사력으로. 사실 억제력을 보면, 어, 제가 보면은 한, 요새 이제 미국이 취하고 있는 조치, 드러난 조치를 보면 한 다섯, 한네 가지가 있습니다. 오늘 이제 뉴스가 있는데요. 이 미국 최신형 전술 핵폭탄 B6112가 제가 여러 차례 아마 트럼프 시절부터 이런, 이런 희한한 전술 핵폭탄이 지금 만들어지고 있습니다. 해서 아마 제 시간에 다섯 번, 여섯 번 이상은 또 소개드렸던 해것 같아요. 처음에 이게 F35에 실리기 전에 F15를 가지고 던졌을 때부터 제가 이걸 틀어드리기 시작했죠. 그게 아마 2020년경에 틀어드린 것 같아요. 그리고 가끔씩 이 문제가 불거질 때마다 틀어드렸기 때문에 벌써 그로부터 2년이 훨씬 넘었네요. 그러다 보니까 지금 이게 F35는 당연히 다 들어갔고 다 들어갔습니다. 그래서 이게 지금 양산되고 있는데요. 500개를 목표로. 이게 원래는 제가 전번에 이거 한 두어 달 전에 소개하면서 올해 2월부터 양산 시작했거든요, 이거를. 그러니까 이게 4년에 걸쳐서 500개니까 매년 한 100개니까 지금 한 7, 80개는 더 만들어졌을 거다. 그렇다면은 그중에 절반쯤은 유럽에 가 있고 절반은 아시아에 와 있을 가능성이 있다 그랬는데 가했는지 안가 갔는지 모르겠는데 배치를 서둘르겠다라고 언론에 공개를 해 버렸어요. 정보 소식통들이 그 그래서 유명 언론들이 그걸 다 보도를 했습니다. 아마 저는 사실 가 있다고 봐요. 가했는데 우리 시 올해 안에 다 보낼 거야. 올해 안에 보낼 만큼 보낼 거야라고 언급을 한 거죠. 마치 안가 있는 척하고 뉴스인 척하고 어 이거는 이제 이렇게 그이 전투기에서 떨어뜨리는 전술 핵 폭탄이거든요. 이건 기존의 B617, B611이 있었죠. 여기에 추가해서 B61 12를 지금 한 거고요. 이거는 이거 어떻게 만드냐면 B61이 다 모양새가 저래요. 저거를 키트를 바꾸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핵폭탄을 다시 이제 수비 이제 그그 그 리뉴얼을 시키고 모디파이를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전체 숫자는 안 불어요. B61이 이제 1번서부터 12번까지가 있, 있단 말이에요. 그 중에서 실제로 어 은퇴시킨 것들, 그러니까 은퇴시켜서 보관한 것들. 폐기는 아니고 보관하고 있는 것들이 태반이고, 쓰고 있는 모델은 전략 핵폭격기에서 떨어뜨리는 B61-3, B61-4가 있고요. 전투기에서 떨어뜨리는 B61-7, B61-11이 있는데, 그 보관 중인 데 리타이어된 걸, 리타이어된거 다시 끄집어내가지고, 다시 개비해갖고 저렇게 만드는 거예요. 하나 만드는 데에 약 3천만 달러, 한 400억 이상 드는 거죠. 그래서 500발을 양산 목표인데, 아마 실제는 500발인데, 어, 그래가지고, 저게 아마, 저 양산 때 2천만 달러로, 그게 줄어든 모양이에요. 그래가지고, 저게 10억 달러? 200만 달러로 줄어들었 아, 10억 달러? 10억, 100억 달러인가? 그래요. 예산이. 어, 예. 예산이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게 이제, 벌써 이제 F35A, F15, F16에 다 실을 수 있게 돼 있어요. 이미 다 그거 검증 끝났단 말이죠. 이 B6112는 다이어링과 뭔가로 맞춰가지고 0.3킬로톤, 1.5킬로톤, 10킬로톤, 50킬로톤. 어, 그러니까 50킬로톤이면은 이제 히로시마에 던진 거의 2.5배 위력이죠. 폭발력은. 그런데 제가 거듭 말씀드리지만 제가 회전하면서 45도 각도로 지중에 입사해서 지중 땅 속에 가서 터지기 때문에 제가 어, 그 파괴력이 폭발력에 그러니까 공중폭발 핵 폭탄의 폭발력 저게 그 기준인데 폭발력이 한 15배에서 20배쯤 나오니까 5 0킬로톤쯤 되면 메가톤급의 거의 메가톤 안팎의 전략핵이랑 같습니다 이거를 지금 유럽에다 배치를 한다라고 공개했다는 얘기뭐 뭐고 했듯이 푸틴한테 너 까불면 죽는다는 소리예요